<laughs> 오빠! 오빠 빨리 여기 마지막 키스.
아니, 바지 진짜 안 입고 다녔어, 오늘?
하의 실종으로 다녔어.
거짓말하지 마.
<laughs> 오빠 빨리 뽀뽀.
아, 싫어. 왜 내 더럽게 왜 이래.
아, 이제 없어진단 말이야, 얘.
아, 그래, 알았어.
내일. 뽀뽀 안 해줘, 여기? 얘 안녕.
아니,
<laughs> 오빠. 아, 뽀뽀 한 번.
싫어.
<laughs> 밤을 새가지고 수포가 생겼어요. 채원이 때문에 어제 막 새벽 두세 시에 막 깨가지고 애기가 좋은 기회가 생겨서 헤어라인 왁싱을 받아보러. 뭐 컴플렉스까지는 아닌데 이렇게 올백을 하거나 그러면은 좀 신경이 쓰이긴 해요. 이렇게 뭐 3자 라인이 관상학적으로 좋다고는 하는데 근데 좀 미용적인 부분에서는 좀 제모를 하러 갑니다.
역시 선 그리고 파우더.
아, 네. 네. <laughs> 이거 근데 또 나죠?
그럼요. 정기적으로 하다 보면 가늘어지고 줄어드는 효과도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정기적으로 하면.
만약에 근데 <laughs> 정기적으로 못 받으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그냥 똑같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모공이 약해지잖아요. 모공까지 다 뽑아주니까 모낭도 힘을 잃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모낭마다 다 달라요.
네.
생체 주기 자체가.
아, 네. 천연이고요.
네, 천연이고 다른 화학 성분이 전혀 안 들어가요.
아, 네. 네. 네.
레몬, 물, 설탕밖에 안 들어가요.
네. 아, 네네.
그래서 물로도 지워지고, 네, 왜냐면 이제 다른 하드왁스나 이런 것들은 물로는 안 지워져요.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딱 적당한 이쁜 이마 여긴 거죠. 요 선에 맞춰서 하면 그려볼게요.
네. 네. 네.
피부를 보호하기도 하고요.
네.
이게 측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또 있어요, 남자분들은.
음. 어머, 어머.
근데 여기가 지금 약 잔모라서 그렇지 엄청 피가 많이 난다는 건 아니고 뿅뿅뿅 그런 지혈도 도와줘요.
네. 네, 조금. <laughs> 아, 네네. 아,
역방향으로 발라서 순방향으로, 역방향으로 발라서 순방향으로 떼니까 보시면 끝에 보시면 모근까지, 그죠?
네, 아. 순방. 아, 음. 어, 신기하다. 어, 어, 그러게요.
네.
음.
그래서 요렇게만 날려도 조금 덜하죠.
네네네.
그죠?
얘가?
집에 가서 기초 화장품도 잘 흡수가 되기도 하지만 그 다음날 뜨거나 이런 게 없어요.
네.
각질 제거가 되니까 톤업까지.
음.
촉촉 뽑혀서 올라와요.
음,
국내 연구진이 연구를 해서 동양인의 피부에 맞게 만든 거예요.
네. 아, 그렇게
그래서 전문가들도 저희 슈가왁스를, 샤르트 슈가왁스를 인정을 하세요.
네.
많이 의뢰가 오고 본사로. 여기가 날라왔죠?
네.
일단은 미스트 뿌리고 한번 지워볼게요.
네. 네.
저희 일회용으로 나와 있어서 위생적이기도 하고
아, 아, 네네.
이마에 그냥 쭉 바른 게 되게 자극이 적고 저희 왁스 자체가 붉어짐도 덜해요.
네, 안 따가워요.
피부에 따라서 피부가 굉장히 얇거나 건조하거나 하면 약간의 붉어짐 반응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건 일회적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다른 그 왁스들에 비해서는 되게 자극이 적어요.
네. 네.
그래서 저 같은 피부가 다 있어요. 근데 그것도 이제 그 시기가 지나면.
너무 자연스럽게 잘 돼가지고 마음이 또 새롭네요. <laughs> 트러블도 하나 없고 깔끔해졌어요. 이제 원숭이에서 벗어났어요. <laughs> 맨날 남편이 원숭이, 원숭이라고 맨날 저보고 웃기고 웃기고 이래가지고.